윤곽수술로 턱이 막 변해가지고 고민이 돼서 병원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주로 어, 어떤 것 때문에 오세요? 턱이 뭐 어떻게 변했길래?
환자분들 표현하시는 걸 그대로 이제 말씀드리면, 따로 논다. 내 턱라인과 턱끝이 따로 논다. 웃을 때 넓어진다. 웃을 때 떨어진다. 웃을 때 부자연스럽다. 여러 가지 표현들로 이제 본인의 지금 모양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요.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가 뭔가 리드미컬하게 리듬감 있게 같이 움직여야 되는 구조들이 완전히 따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병원을 많이 오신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사례로 가장 가까운 어제 수술하셨던 환자분을 보면, 이분은 웃을 때 턱끝이 아래로 떨어지고요. 무표정할 때는 오히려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께는 제가 이제 조금 죄송하지만 이제 무표정할 때는 그 신발드 주인공이 신는 그 신발 코처럼 이렇게 앞쪽으로 이제 툭 튀어나와서, 그러니까 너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과도한 긴장을 가지는 거죠. 그런데 웃을 때는 오히려 올라와야 하는데 올라오는 힘이 떨어져서 밑으로 툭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옆모습, 정면 사십오 도에서 이쁘다 혹은 아름답다 혹은 정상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모양이 되기 위해서 곡선을 살짝 만들면서 훨씬 안쪽에서 곡선이 이렇게 마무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수술할 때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비주 이제 끝과 이제 턱의 끝이죠. 이 두 부분이 닿을 듯 말 듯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말 아름다운 정상적인 모양이다라고 하는 딱 그 위치에서 이제 고정이 돼야 되죠. 그리고 잘 모르는 분들이 보셔도 아, 그냥 일반적으로 아름다운 이쁜 턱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의 모양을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핵심이죠.
그 이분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긴 이유는?
근데 이 환자분 정보라서 너무 이제 환자분에 국한해서 설명드리기 좀 그렇고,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걸 주로 이제 하셨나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면, 제일 많은 건 이제 윤곽을 하셨을 때 턱끝을 뒤로 넣었다 혹은 턱끝을 앞으로 뺐다, 양악도 이제 포함이 되겠죠. 그런데 보통 그걸 하시고 나서 어느 정도 마음에 조금 덜 들거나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실 때 보형물을 집어넣죠. 그랬다가 너무 과한데 빼셨어요. 아, 너무 또 적다. 필러나 지방이식을 또 좀 해요. 그랬다가 이게 점점점 내려가는 케이스, 혹은 보형물 혹은 필러 등이 뼈를 침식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턱 끝의 모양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가장 많고요. 단일의 이유만으로도 꽤 오시는 편이라서 저는 이제 퍼센테이지로는 윤곽이나 양악 이후에 턱끝 근육의 처짐 혹은 변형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보형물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가 뭐 필러, 뭐 여러 가지 이물질들, 지방이식 이런 것들이 그 뒤를 차지한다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턱끝 거상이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기능적으로 회복이 된 거잖아요, 지금.
우선은 이제 사진을 보시면 입술을 다물 때 힘을 좀 주고 계시죠. 왜냐하면 입을 편하게 닫기가 좀 어려우시거든요. 근데 어, 입에 힘을 주지 않고도 편안하게 이제 닫혀지는 모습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만나는 면적이 정면에서 봤을 때 절반 정도 되면 편안하게 입술을 다문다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전에 이제 사진을 보게 되면 우선 입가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시고 절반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입술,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모양을 봤었을 때, 아, 이제 입술 편하게 다무실 수 있겠다, 일 번. 그리고 어, 대칭 맞으신다, 이 번. 턱 끝의 모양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계란 형태, 라운드한 형태로 이쁘게 잘 떨어지고 턱선과 너치 없이 엣지 딱 맞게 잘 움직인다. 이런 것들로 봤었을 때 정말 잘된 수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기능적 회복에 더불어서 미용적으로 좀 더 예뻐지고 이것도 좀 묶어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 번은 기능의 회복인데요. 기능만 회복되고 모양이 나쁘다라고 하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아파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을 만한 모양적인 해결을 함과 동시에 미용적으로도 만족을 얻어야 되는 당연한 수술이기 때문에, 이전에 이제 뭐 본시멘트나 아니면 화상 때문에 턱 근육에 문제가 생기셨던 분들은 글쎄요, 그래도 모양을 제가 어느 정도 생각하긴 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 이제 수술한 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면 일반적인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딱 한 절반 정도 되죠. 반반. 모양이 내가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절반의 퍼센테이지, 그리고 절반은 기능적인 퍼센테이지. 그래서 사실 뭐 어디가 더 중요하다, 사실 그런 건 없습니다.